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 뉴 투아렉 V six 삼 점 영 TDI 블루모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roof rack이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쭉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보면은 스크래치, 네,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면은 전방 센서 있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삼사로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밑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사공으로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뒤에도 관리 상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그리고 매트도 쭉 깔려져 있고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육만 이천삼백팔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위에 보면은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이 열까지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보조석 밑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모니터 보겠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핸들 열선도 있고요. 밑에 보겠습니다. 오토 에어컨 있고 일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열 보겠습니다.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 보면은 네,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위에 보면은 이 열까지 선루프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에 보시면은 뒷열 커튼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 쭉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폭스바겐 뉴 투아렉 브이식스 삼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